김건희 영부인 조사를 안 받을까요?
검찰 조사를 왜 안 받냐고?
뭐 사건들이 되게 많다고 하는데 뭐 뉴스에 나오는 것도 예.
사건도 되게 많죠. 파헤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.
근데 아무
근데 야당에서는 그거를 깔려고 하는데 검찰을 이미 정부에서 쥐고 흔들고 있잖아. 야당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. 근데 만약에 김건희 모친과 김건희 여사를 까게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은 줄줄이 달려서 올라갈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. 사건이 너무 큰 거야. 그러니까 함부로 건드릴 수는 없는 거야. 근데 조사를 받기는 받아야 돼. 왜? 떳떳하다면 국민들한테 나 떳떳합니다 알리기 위해서라도 자기 스스로가 떳떳하기 위해서도 받아야 되는데 전혀 꿈틀도 안 하잖아요. 이거는 정말 문제가 있다고 봐요. 국민들도 알고 싶어, 너무 알고 싶어하는 국민들도 많은데 이걸 그냥 덮으려고만 한다 그러면 나중에 대통령님 5년제 이 대통령이 5년 있다가 내려와야 돼요. 내려와야 돼. 내려오고 나서는 어떡할 거냐는 거야. 정말로. 감당 못해. 근데 검찰에서 이걸 건드리기 시작하면 진짜 너도 나도 검찰에서도 들어가야 될 사람들도 많고 정치권에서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도 지지율 안 그래도 하락세인데다가 흔들림이 더 많겠죠. 그러다 보니까 정말 조심스럽긴 하실 거예요. 하지만 조심스럽다 해서 국민들의 알 권리를 묵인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
조사를 받긴 한다?
조사는 안 받을 겁니다. <laughs> 네, 이미 유예기간이 지났어요.
안 받는다고?
지나가고 있어요. 거진은 얼마 안 남았지. 그러다 보니까 조사는 끝까지 안 받을 겁니다.